루하! 안녕하세요. 루미사원 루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하고 퍼펙트한 루미 스펙트아이의 안전을 담당하고 있는 triple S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Triple S가 뭐냐? Spin, Steel, S I P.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루미카시트의 triple S 시스템 첫 번째는 스핀입니다. 저희 스펙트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삼십 센티미터자예요. 삼십 센티미터자를 회전판에 딱 대보면 지름이 무려 삼십 센티미터 정도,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회전판을 채택을 했기 때문에 회전을 하게 될 때에도 안정감 있는 회전이 가능하고, 사고가 발생했을 때 카시트 본체와 베이스가 분리되는 사고로부터 예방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S는 스틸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스틸 레그이기 때문에 사고가 났을 때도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전복되는 사고에서부터 강하게 지지를 해줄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부터 차에 전복이 되는 사고로부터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는 rebound stopper. Rebound stopper가 플라스틱으로만 돼 있으면 사고가 났을 때 부러지면서 전복이 되는 사고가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루미 카시트 같은 경우, 스펙트아이 같은 경우에는 rebound stopper가 전부 다 강철입니다. 강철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났을 때도 강철같이 단단하게 잡혀준다는 말이 있잖아요. 잡아준다는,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베이스를 보게 되시면 회전판을 감싸고 있는 것도 원래는 강철로 되어 있고요. 얘를 빼고 베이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미 카시트의 프레임들 전부 다 강철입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 베이스가 부러질 일이 없는 거죠. 그리고 아이소픽스도 자랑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철입니다. 그리고 아이소픽스가 지나가는 길, 이 레일 또한 강철입니다. 그리고 아이소픽스가 단단하게 잡아줘야 우리 친구들이 안전한 거잖아요. 아이소픽스가 걸리는 걸쇠 부분을 보시면은 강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이소픽스 또한 강철입니다. Triple S 시스템의 마지막 에스아이피입니다. 근데 이거 도대체 뭐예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에스아이피가 없게 되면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 정도 되는 거리를 그대로 가서 부딪혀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만큼의 운동 에너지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친구들에게 가해지는 충격이 크겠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에스아이피를 껴주게 되는 거예요. 에스아이피를 끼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그 거리를 효과적으로 줄여줌으로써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더 적게 가서 부딪히는 거죠. 운동 에너지를 감소를 시켜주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에게 가해지는 충격이 마이너스 되는 겁니다. 물론 사고가 발생해서 충격에 의해 에스아이피가 떨어지게 된다면 그만큼 효과적으로 충격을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게 가해지는 충격을 마이너스 시켜주는 겁니다. 그게 아이사이즈의 S I P. 네, 이처럼 강철이 가득가득한 Triple S 시스템. 우리 아이 가장 안전한 소재로 완벽하게 보호해주세요. 우리 아이 스펙트아이. 다음 제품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